어? 이 얼굴처럼 될래?
아니요.
이 몸처럼 될래?
아니요.
이제 집밥 먹는다 오늘부터. 어?
네?
오늘부터 집밥 먹는다.
네.
딱 얘기했다. 한 번만 더 오늘부터 또 편의점 가서 밥 먹고 엄마한테 아이스크림 달라 하고 하면은 쌤하고 빠이빠이다. 이제 못 만난다. 알겠나?
네.
쌤하고 못 만나도 괜찮나?
네.
괜찮다고?
에?
쌤하고 못 만나도 괜찮나?
아니요.
어? 선생님을 선택할래? 편의점 과자를 선택할래?
선생님이요.
그렇지. 한 번씩 먹는 건 괜찮다. 잉?
네.
근데 매일매일 학교 마치고 엄마한테 가가지고 엄마 주세요 떼쓰고 이러면 안 된다.
네.
알았나?
네.
그럼 이제 선생님이랑 못 만난다.
네.
어?
네.
편의점 음식 계속 먹으면 어찌 된다고?
배가 빵빵해지고 얼굴이 이렇게 돼요.
그렇지. 그 사람 누구야?
스피치 학원 선생님.
그래, 이거 있잖아. 이렇게 되고 싶어?
아니요?
어?
아니요?
이렇게 될래?
아니요?
이렇게 될래?
아니요?
웃지 마라. 알았나?
네.
약속. 진하게 안 찍나? 복사. 사인. 너도 해야지.
아.
마음속에 저장. 저장 안 하나?
저장해요.
선생님 이제 오늘부터 딱 복귀다. 편의점 가기를 복귀다. 니 또 이 먹는 거 복귀다. 어?
네.
한 번만 더 엄마 힘들게 하면 이제는 우리 빠이빠이다. 다시는 못 만나는 기다. 알겠나?
네.